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 <coughs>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아, 부활주일을 마치고 나서 이제 민수기 말씀을 매일 아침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잘 아는 내용이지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온 지 이제 거의 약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가나안 땅 입구 가데스 바르네아 거기에 도착했을 때 일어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어요. 도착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대표하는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가나안 땅을 살펴보게 했습니다. 사십 일을 걸쳐서 그 땅을 자세히 다 돌아보고 또한 그 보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눈으로 본 것, 그리고 또한 그 땅의 과실을 어깨에 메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그 땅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땅은 참 좋은 땅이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러나 거기에 사는 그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거인과 같고 너무나도 어, 싸움을 하고 전쟁을 한다면은 이기기 힘든 그러한 장수들이고요. 어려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온 이스라엘이 통곡했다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요, <clears throat> 민수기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렇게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정탐꾼을 보내고 이렇게 알게 된 것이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지시하셔서 보낸 것으로 이해가 되는데, 그런데 사십 년이 지나고 나서 광야 행군 사십 년이 끝나갈 무렵에 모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신명기 말씀에 보면은 그때 그 일, 거의 사십 년 전 전에 있었던 그 일을 회고하면서 이런 말씀을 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어요. 신명기서에 보니까요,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그러니까 이 말씀만 보면은 여기에서 정탐꾼을 보내는 말씀이 없습니다. 이제 여기에 도착했어요. 가나안 땅 입구에 도착했어요. 이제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 하나님은 그 말씀을 주셨는데, 근데 그 다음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러나 다, 아, 너희가 다 내 앞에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게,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그 리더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제안했다는 것입니다. 아, 그냥 무작정 들어가지 말고 어디를 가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가 전략을 세우고 계획을 세워야 되니까 각 지파에서 그 지파를 대표한, 대표하는 정탐꾼을 한 사람씩 뽑아서 그들로 하여금 땅을 먼저 정탐하게 하자, 그렇게 제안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렇게 하자, 그것을 허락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 put together, 같이 종합을 해보면은 정탐꾼을 보낸 것이 본래 하나님의 계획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 바라보면서 그 약속 붙잡고 들어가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들어가는 과정 가운데 사람의 생각이 들어온 거죠. 그래서 사람의 생각을 따라 그렇게 땅을 정탐하고, 그러고 나서 그 결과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땅을 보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의 사는 모습을 보고 두려움에 가득 찬 거예요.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열 명은 그곳엔 사람들이 힘이 센 용사들이고 그리고 키가 큰 거인족이라고요. 그에 비해 자기들은 메뚜기 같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두 명만 다른 이야기를 했죠. 대다수가 이기는 것 같아요. 보고를 듣고 이스라엘 온 회중이 통곡했습니다. 밤새도록 울었습니다. 힘센 가나안 땅 사람들이 한 말에 벌써 싸워보지도 않고 이미 패배해버렸습니다. 암담한 현실 앞에서 눈물과 한숨밖에는 없었습니다. 홍해 바다를, 홍해를 어떻게 건너왔고, 그리고 또한 정말 하나님이 어떠한 기적을 행해 주시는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불기둥, 구름기둥이 앞에 있는 것을 보면서 살아왔고, 이것이 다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 낙심과 슬픔이 결국 어디로 향하는지 보세요. 원망으로 향합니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끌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느냐 원망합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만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지요. 삼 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과 힘을 다 보았건만 그거보다도 사람들의 이야기에 완전히 마음을 다 빼앗겨 버렸죠. 두려운 것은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더 내려가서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선포되는 것을 봅니다. 원망한 모든 사람들, 이십 세 이상 된 모든 사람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기에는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선언하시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그렇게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성경 기록을, 기록을 통해서 봅니다. 압니다. 왜 불평하고 원망했습니까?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알았어요. 하나님의 능력, 영광 다 체험했어요. 그런데 불평하고 원망했어요. 왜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참 희한하죠? 아는데도 믿지를 않았어요. 아는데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그 말씀을 붙잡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고 너무나도 쉽게 내려놓았어요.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된 모습이 우리에게 거울이 된다고 신약에 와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니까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개역 한글에 보니까 거울이 되어 그래요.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을 안다고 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거나 믿지, 믿지 않고 원망하는 자리에 가면은 안 됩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현실이 우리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의 눈으로 보고 있고 피부로 느낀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가 아는 우리 주님, 그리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서 지금 현재도 그 안에서 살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꼭 기억하면서 붙잡아야지 원망하는 자리에 절대로 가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그러면은 어려운 현실이 다가올 때에 또한 그런 과정을 지나가면서 불평과 원망과 의심과 불신이 자꾸 일어나려고 할 때 이걸 어떻게 어떻게 이겨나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보여주는 모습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모세와 아론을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엎드렸습니다. 야, 엎드리면 되는구나. 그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엎드리는 게 뭡니까? 주께 맡긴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엎드린다는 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주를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 모습. 모세와 아론이 얼마나 큰 수고로 이스라엘 백성을 여기까지 인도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돌을 들어 던질 듯한 그러한 기세로 원망을 쏟아붓고 있으니 얼마나 마음이 무겁고 힘들었겠습니까? 억울하고 또한 답답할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은 여호수아와 갈렙이 아니라 모세가 더욱더 소리를 치면서 분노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모세는 그리고 아론도 입을 열질 않았습니다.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엎드려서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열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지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을 주셨을 때 예레미야는 그 시위대들에 갇혀 있었습니다. 선지자가 갇혔다는 것은 그 상황이 참 힘들고 그리고 영적으로 어둡다는 것입니다. 위기의 상황이라는 것이죠. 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나라가 망하고 선지자가 갇혀 있을 때, 그때 주님이 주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었어요.
부르짖으라, 응답해 주겠다 말씀하세요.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겠다고 하십니다. 그 크고 은밀한 일은 이스라엘의 회복이었어요. 죄악 많아서 심판을 면하지 못하고 멸망을 당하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결국은 용서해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는 하나님의 구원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누가 이런 하나님 안에 숨겨진 구원의 비밀을 알고 또한 받게 된다고요? 여기 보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주님 앞에 엎드리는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음에 정말 두려움이 자꾸 찾아오고 그러면서 의심이 생기고 불평과 원망이 막 생기는 것을 느끼고 암담하고 힘든 현실이 눈앞에 보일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앞에 엎드리는 신앙을 꼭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일상에도 주님께 엎드리는 훈련하는 거예요. 기도의 시간을 찾고 그리고 정한 시간에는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오고. 다니엘이 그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 가운데 어려울 때만 기도한 것이 아니라 그는 늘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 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했습니다. 늘 엎드리는 훈련이 있을 때에 어렵고 힘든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엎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께 부르짖으며 맡길 때 주께서 계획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알게 되고 또한 그 구원을 기대하며 더욱더 부르짖는 가운데 주님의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맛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엎드리는 것 잊지 맙시다. 그러면서 두 번째, 여호수아와 갈렙을 보니까요, 그들이 찢습니다. 무엇을 찢어요? 옷을 찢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 역시 마음을 찢는 회개, 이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지요. 시작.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온 회중이 통곡하고 원망하는 것을 보고 이 두 사람은 자기들의 옷을 찢었어요. 주 앞에 엎드린 모세와 아론과 같이 그들 마음을 찌르는 그 슬픔과 고통, 또한 너무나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자리까지 가는 이 백성을 보면서 그 불신앙에 분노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는 불신앙, 자기가 보는 이 상황만을 보면서 자기가 판단하는 불신앙. 자, 보세요. 하나님의 판단이 아니고 내 판단이에요. 그게 지금 앞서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얼마나 괴로웠으면은, 얼마나 화가 났으면, 얼마나 마음이 아팠으면은 그것을 표현하는 가운데 자기의 옷을 찢었습니다. 이 년 동안 보여주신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그 능력과 힘뿐 아니라 긍휼과 자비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신데 그렇게 애굽의 열 재앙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셨잖아요. 홍해를 가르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먹여주시면서 고난과 위험이 너무나도 많은 산적한 그 광야 행군, 그런데도 보호해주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셨는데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의심하고 원망하는 것, 정말 그 마음에 두려웠던 것이에요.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옷을 찢으며 간곡하게 백성들에게 호소합니다. 구 절 말씀에 이 두 사람이 소리치지요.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정말로 두려워야, 두려워해야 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정말로 얼마나 중요한지요. 그렇지 못한 그 모습이 조금이라도 나오면은 빨리 마음을 돌이켜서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모습, 정말 계속 멸망으로 다름박질하고 있는 백성의 모습을 보면서 옷을 찢는 괴로움, 그 괴로움이 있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을 보면서 피할 수 없는 주의 임박한 심판으로 인해서 정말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분노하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요. 우리는 비록 옷은 찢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찢는, 그러면서 주님 앞에 정말 나 자신만이 아니라 이 시대 수많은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보면서 회개하는 그러한 기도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요엘서 이 장에 보니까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마음을 찢는 회개는, 그 회개에는요, 죄에 대한 분노가 있어요. 죄를 미워하고 버리겠다는 결단이 있어요. 죄를 벌하시는 하나님의 재앙을 괴로워하는 그 마음이 있는 것이에요. 주께 돌아오게 해달라고 간절한 소원과 부르짖음이 거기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스스로 회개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누가 회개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용서를 간구하는 기도가 있지 않았습니까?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는 그 일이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니이다. 정말 우리 교회가 주님의 이 마음을 품고 이 시대에 불쌍한 많은 영혼들을 위하여 중보하고 하나님의 용서와 주의 긍휼과 자비를 간구하는 그러한 기도가 우리 가운데 꼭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은 오늘도 몽족 선교 우리 일일 선교팀이 좀 떠났는데요. 만나는 그 분들을 위한 기도 우리가 합시다. 오늘 아침 우리 교회 성도님들, 형제 자매들, 청년들을 만날 그러한 가정들을 위해서 그곳에 있는 그 귀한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 기도합시다. 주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온전한 회개로 주님께 돌아오게 해달라고, 주님이 그 길을 열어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주께서 기뻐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주님 일하시는 모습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요, 여러분, 어려운 가운데에서 그리고 고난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신앙의 자리까지 가봅시다. 팔 절 말씀을 보니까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귀한 선언을 여기서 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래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신앙을 권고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신앙 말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그 신앙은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어요. 어려운 환경에서도 주의 약속을 붙잡고 감사하는 신앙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실을 주도하는 것이 상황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심을 신뢰하며 선포하는 신앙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주신 약속이 꼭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 신앙입니다. 민수기서 이십삼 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약속은 꼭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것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가나안 사람이 아무리 강하고 거인족이라는 것 사실이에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사실이에요. 현실이에요.
그렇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약속대로 결국은 다 쓰러질 것이고 패하게 될 것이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은 승리하여 가나안 정복을 이룰 것이기 때문에요. 무엇에 근거해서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요. 지난 주일 말씀 가운데도 그 도전 우리가 받았지요. 우리의 현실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서로 contradict, 상충될 때에 어느 것을 붙잡겠는가? 우리는 현실보다 주의 말씀을 붙드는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네가 나를 믿는구나. 정말로 네가 나를 의지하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의 그 믿음을 기뻐하세요. 히브리서를 기록한 저자가 그렇게 기록했잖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그러며 주님의 임마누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구절을 다시 보시면은요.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이 신앙으로 사는 분에게 주께서 함께 해 주심을 보여주십니다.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임마누엘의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 주님과 동행하는 분들은 주님이 보호해 주시는 주의 손길을 드러내어 나타나게 하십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 선언을 듣고 이스라엘 온 회중이 분노하면서요, 돌을 들어 그들을 치려고 했지만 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모두에게 나타나 여호수아와 갈렙을 보호해 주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맨 마지막 말씀, 마태복음에서 기록된 그 말씀의 맨 마지막 부분이 무엇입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지금도 그대로 이 말씀이 작용하고 있고 이 말씀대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누가 정말 체험하며 삽니까? 바로 앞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죠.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바로 그 주님의 주신 그 명령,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assignment, 그것을, 그 임무를 다하려고 노력하고 힘쓰며 그 방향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교회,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주님이 함께해 주시는 모습 보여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엎드립시다. 마음을 찢는 회개를 간직합시다. 또한 이렇게 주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그 신앙, 그 믿음, 주님의 임마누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 신앙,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립시다. 저는 기도 가운데 참 이 기도가 귀하다고 생각해요. 주여, 우리로 하여금 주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오늘 아침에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Let us be your joy. 주님 앞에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두 가지 면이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되어서 그래서 이 기쁨을 우리 주위에 다른 이들에게 전하게 하옵소서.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바라보며 주님이 지금도 그 부활의 생명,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심을 알고 모든 상황 가운데 오직 우리 주님만이 진정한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선포할 때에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신 잠언서의 그 말씀이 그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어떠한 어려움, 어떠한 힘든 상황이 닥쳐와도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일 뿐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믿음의 그 신앙으로 또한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